더 이상의 지역인재 채용과 도시 발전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혁신도시 사업을 충남과 그리고 충청권이 함께 힘을 합해서 추진해 나가고자 합니다. 역세권을 비롯한 원도심을 중심으로 해서 혁신도시가 반드시 유치될 수 있도록 정치권과 그리고 시민사회와 함께 힘을 모아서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여름철 재난에 대한 대응 대비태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자연재해와 관련돼서 원인을 분석하고 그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말까지 약 팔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사전에 위험 지역에 대한 대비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백여 곳에 그늘막을 설치를 하고, 그래서 이동하는 우리 시민들이 쉼터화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을 추진하겠고요. 또 도로살수차도 대폭 확보해서 열섬화도 방지하고 지역에 대한 미세먼지에 대한 대응도 강화해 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여전히 성인지 관련 정책들이 중앙정부 정책 중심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지역에 맞는 지역의 특성을 고려한 성인지 관련 정책들이 거의 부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시민들을 중심으로 하는 성인지 관련 정책들을 펼쳐서 지역의 욕구들을 충분히 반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하겠고요. 큰 틀에서 놓고 보면 정책은 생활체감형 정책, 그리고 성평등 문화 확산, 여성인재에 대한 디비 구축 사업과 아카데미 운영 등으로 구분해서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 에너지원을 어디로부터 공급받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 속에서 가장 현존하는 에너지원 중에서 가장 청정 에너지라고 하는 엘엔지가 미래 우리 발전에 있어서 에너지원으로서 가장 적합한 것이 아니냐는 원론적인 판단 속에서 진행되어진 측면이 있습니다. 기업 유치에 유리한 지점을 확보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진행된 건데, 지역 시민들과 충분한 공감을 이루는 데는 많이 부족했다라고 스스로 자평합니다. 공론화위원회의 결정 권고사안을 존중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이 가장 적합한 방법인지에 대한 고민이 있는 것이고, 이와 관련된 입장들에 대해서 도시계획위원회 대전시의 입장을 충분히 전달했다고 저는 봅니다. 다만 갈마지구라는 지역에 제한돼서 우리가 공론화위원회를 진행했던 것이고요. 정림지구와 갈마지구를 동일한 선상에서 연계해서 해석하는 것은 무리한 해석이다라고 봅니다.